안녕하세요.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요, CU에서 좀 새로운 과자가 나왔다고 해서 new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감베로니 파스타또 또 먹을래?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토마토 새우와 부드럽고 맛있는 토마토 파스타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뭐 이제 토마토 크림, 뭐 새우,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게 담백하고 이렇게 좀 매력 있는 뭐 그런 맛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과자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한번 새롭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한번 맛보고 싶어서 구매했고요. 86g에 495칼로리고요. 토마토 페이스트 0.31, 새우 분말 0.10, 그냥 크림 0.20, 아주 그냥 쥐꼬리만큼 조금씩만 넣네요. 예, 그래가지고 이태리하고 무슨 이제 그 이태리의 뭐 그런 뭐 파스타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태리 국기를 이렇게 해놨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 소맥분, 뭐 혼합식용유, 뭐 이런 것들, 그냥 해바라기유, 뭐 로제 새우 파스타 시즈닝, 풍미 베이스, 풍미 베이스, 그 다음에 샤워 크림 파우더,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감베로니라는 거는 새우라는 뜻으로 이제 새우 파스타를 이야기를 한답니다. 근데 이제 새우깡 같은 뭐 그런 느낌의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독특하게 뭐 만든 것 같아요. 이렇게 파스타 모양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파스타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뭐 그런 과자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맛을 개봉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파스타처럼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생겼는데 조금 크기는 그거보다는 좀 크게 이렇게 돼서 생겼고요. 어우, 시즈닝이 아주 그냥 굉장히 많이 뿌려져 있는데요. 예? 그래가지고 이렇게 먹는 그런 식인 것 같아요. 파스타 느낌에. 예, 약간 이제 겉에 보기에는 약간 짱구 과자 있잖아요. 짱구 과자를 이렇게 좀 길쭉하게 이렇게 뽑은 듯한 그런 모습도 또 없지 않아 이렇게 보이네요. 자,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요. 과자는 짱구 과자인데 담백하긴 한데 바삭한 짱구 과자에 그 토마토 향과 새우 뭐 이런 것들. 근데 이제 토마토 그 페이스트, 이거 뭐라 그래요 여기 토마토 페이스트 이 맛이 이게 살짝 나서 뭐 스파게티 같은 뭐 그런 맛은 파스타? 뭐 이런 로제 파스타 뭐 이런 것들이 맛이 들어갔다 그러는데 뭐 그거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. 그냥 새우맛 이런 거보다는 그냥 토마토 페이스트가 그 향이 훨씬 더 맛이나 이런 거에서 훨씬 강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과자인 것 같고요. 뭐 이렇게 색다르기보다는 그냥 짱구는 좀 단맛이 강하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좀 짭조름한 그런 맛을 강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과자인 거 아닌가. 특징이 확 오는 그런 맛이라기보다는 또 한국 사람들이 새우 맛에 길들여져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바삭하고 이렇게 담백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만한, 또 너무 달지 않기 때문에 짭조름하면서 바삭한 그런 느낌의 과자가 아닌가. 파스타또가 뭐 또 먹을래 그런데 뭐 또 먹고 싶을 정도로 뭐 그렇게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한 번 정도 먹을 만한, 그러니까 토마토와 새우맛 뭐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그냥 섞여서 만들어진 파스타 모양의 과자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맛보시면은 딱 맞는 그런 과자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입맛은 각자 있는 거니까 직접 맛보시고 직접 판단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즈닝 맛만 짭조름한 거 아니면 완전히 그냥 짱구 과자다. 짱구 과자.